우리 초대교회의, 초대교회의 이 배경을 좀 더 우리가 정확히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 자, 아브라함 이후로, 아브라함 이후로 이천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나타날 때까지 한 이천 년 동안, 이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육신의 할례와, 육신의 할례와 어, 그 다음에 짐승 제사를 드리는 어, 성전, 성전 제사 시스템, 이 부분을 갈라디아에서는 이제 하나로 묶어가지고 율법의 행위, 율법의 행위 이렇게 묶고 있어요. 자, 이 엄청난 이천 년 동안 쌓여왔던 이런 종교적 행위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영적으로 비춰주는, 이제 영적으로 이렇게 비춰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이 영적으로 비춰주는 이, 이 설명이 눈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눈에 안 보이는, 즉 사상, 머리 안에서 있는 이 사상적 설명인데, 이 부분을 서로 다 공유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공유하기가. 서로 다 대화를 해보면 어떤 사람은 A라는 걸 얘기를 하고 B가 A를 보고, 어떤 사람은 B를 보고 얘기해요. 이제 알기 쉽게 아파트를 설명하는데 A형과 B형이 있단 말이에요. A형과 B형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서로 틀려요. 근데 나는 A형을 보고 설명을 하는데 내 설명을 받아들인 사람은 B형이라는 관점에서 서로 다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 교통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사상적 토론은 항상 어떠한 한 곳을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그 대상이 필요한데, 이 대상을 통하여서, 보이는 대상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이지 않는 세계를 서로 자꾸 나눈단 말이야. 나눈단 말이야. 이런 개념으로 지금 이 바울 사도는 계속적으로 율법과 은혜, 그 다음에 이 이전의 성전 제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 이 부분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대표적으로 이렇게 해서 율법의 행위, 이 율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유대인을 통하여서 이천 년 동안 내려왔던 이 율법의 행위가 얼마나 강한지 이것을 깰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깰 수 있는 방법. 즉 고착되어 있단 말이에요. 아브라함 이후로 육신의 할례 천오백 년쯤에서 모세를 통하여 주어진 이 성전의 희생제사, 이 부분이 천오백 년 동안 끌고 온 거라서 워낙 굳어져가지고 이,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이 영혼의 세계, 영혼의 세계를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바울 사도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자, 바울 사도가 오늘 그래서 이제 이 로마서 오 장에 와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설명을 합니다. 설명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설명하냐면 아담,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아담. 아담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안단 말입니다. 자, 아담이 마귀를 통한 뱀과 어, 뱀과 대결을 해가지고 아담과 하와, 즉 대표성으로 있죠. 어, 뱀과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 그리고 선악과 언약 이 시스템 속에서 시험에서 졌습니까? 이겼습니까? 졌다. 자, 졌는데 이거를 바울 사도는 이걸 불순종이라고 해요. 불순종. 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순종을 했다. 자, 불순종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아담을 통하여서 죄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아담을 통하여서 뭐가 들어왔다? 사망이 왕노릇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는 다 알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담이 불순종을 해가지고 죄를 끌고 들어오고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런 부분으로 해서 설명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순종을 했는데 어디까지 순종을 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을 볼게요. 빌립보서 이 장. 순종을 했는데 어디까지 순종을 했다? 빌립보서 이 장 우리 육 절부터. 그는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여기까지 순종했다. 이 순종. 그래서 지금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비교해가면서 자꾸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죄는 어떻게 됐을까요? 죄를 소멸했다는 거예요. 죄를 소멸했다는 거예요. 즉 죄의 권능은 이 마귀에게 있는데 마귀의 권세인 이 죄를 십자가에서 소멸해버렸다. 그러니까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죄가 왕노릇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사망에서 영생. 자, 이런 부분으로 해서 자꾸 지금 바울 사도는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이는 아담의 죄와 이런 여러 가지 형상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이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생에 대해서 자꾸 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꾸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보면은 이세돌이하고 누구하고 대결을 한다? 알파고하고 대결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언론이 이세돌과 알파고 이 바둑 대결을 인간과 그 다음에 기계. 자, 사실 보면은 이세돌 개인과 알파고를 만든 컴퓨터 이 사람과의 대결인데 이것을 인간 대 기계의 대결로 지금 확장시켜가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바둑에 참여도 안 하고 구경도 안 했는데 만약 이세돌이가 지면은 우리도 누구한테 진 거야? 기계한테 진 거라고. 이게 이제 대표성의 원리야. 이게 대표성의 원리. 자, 바울 사도는 지금 아담 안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아담 안에 들어가가지고 동참한 거나 마찬가지야. 자, 그래서 아담이 죄를 졌고 아담이 불순종했고 아담이 사망에 이르렀는데 아담과 똑같은 그러한 그 죄에 참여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는 걸 보니까 정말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불순종의 이 부분에 우리도 모르게 참여했다는 거예요. 참여했다는 거예요. 이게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무에 달려 돌아가신 당시에 초대교회 때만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 이 관점에서는 나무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것은 꿈에도 상상할 수 없어. 지금 보니까 우리는 그냥 예수가 지금 메시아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초대교회의 그 문화권에서는 이런 말을 하는 자체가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 가서 친구들한테 안식일 얘기하고 막 입이 덜덜덜 떨리잖아요. 막 꺼려지고. 그거와 마찬가지로 초대교회 때에 예수가 메시아라고 말하는 거 이거는 제정신으로 할 수 없어. 방법이 없어요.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통하여 성령님이 눈으로 보여주는 영적 세계를 눈으로 확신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미치는 거예요. 그때부터 미치는데 그러질 않고는 죽어도 나무에 달려, 달려 돌아가신 그분이 메시아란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자, 이 바울 사도 같은 율법학자와 장래가 촉망되는 이런 사람이 갑자기 어느 날 헷가닥하더니 나무에 돌려 돌아가신 그분이 메시아고 그분이 순, 죽기까지 순종했고 죄를 깨뜨려버리고 영생의 길을 열으셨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 이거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이게 자연스럽게 믿어지니까 할렐루야입니다. 한 걸음 돌아가서 한 번 더 쉽게 한번 볼까요? 우리 열왕기상, 아, 사무엘상 십칠 장 한번 가보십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이제 다윗 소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사무엘상 십칠 장 골리앗 얘기인데 팔 절 한번 봅시다. 팔 절 그가 시작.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침례를 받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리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일대일 싸움을 거는 거예요. 일대일 싸움. 우리 골리앗이 이렇게 제안한 대로 이 다윗 소년이 나가가지고 물맷돌로 머리 정수리를 깨뜨려버리고 목을 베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놀라운 것은 다윗과 골리앗 싸움 이 이전에 골리앗이 사십 일 동안 나와가지고 이스라엘에서 온갖 조롱을 하고 이스라엘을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마음껏 조롱합니다. 마음껏 조롱하는데 사울왕을 위시한 이스라엘 군대가 찍소리도 못해. 찍소리도 못해. 찍소리도 못하는데 다윗이 골리앗을 깨뜨리고 난 그 이후로는 사이가 출천해가지고 완전히 양들을 블레셋 군을 가지고 괴멸을 시켜버립니다. 상황 변화는 다윗과 골리앗 이거 외에는 없는데, 이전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군들이 이전 군인들이 아니야. 그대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그 장면을 보면서 이 마음속에 숨어있던 이 힘이 빡 나오면서 용기가 생겨나고, 반면에 그렇게 사이가 춘천했던 블레셋 이 군인들은 그 이전까지 골리앗의 힘을 덧입어서 그냥 충만하다. 그 다음에 골리앗이 목뱀을 당하는 그 꼬라지를 딱 보니까 그냥 완전히 이 마음이 죽어들어가죠. 이게 이제 대표성의 원리예요. 자, 다시 로마서 오 장을 갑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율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자, 율법이 즉 이 아담 이후로, 아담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이전에 모든 율법의 행위, 즉 피 흘림이라고 합니다. 피 흘림. 이 피 흘림인데, 아담이 언약을 어기기 전까지는, 어기기 전까지는 피 흘림의 제사가 필요가 없었어요. 자, 그런데 아담이 딱 범죄하고 난 다음에 여자의 후손에 대한 발뒤꿈치 상하는 이 사건이 선포되면서 바로 예, 이 아담이 다음부터는 양의 피제사를 통하여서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즉 인간이 인간의 행위를 통하여 피 흘림의 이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이때로부터 시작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모든 피 흘림의 제사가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율법. 근데 이 율법은 저주란 말이에요. 저주 아래 떨어진 그 백성들을 다루는 법을 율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율법이 가입한 것은, 즉 이 아담 이후로 율법이 가입한 것은 아담의 범죄를 깨닫게 하고, 그리고 아담 안에 있었던 우리들이 비록 아담의 죄에 동참하지는 않았지만은 대표성의 원리에 의해서 불순종했고, 그 다음에 죄가 들어왔고, 우리가 사망에 떨어지는 현재 이 상황을 설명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율법 아래 가두어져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통한 피 흘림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모든 율법의 행위는 약속한 자손이 오시기까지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갈라디아 삼 장 십구 절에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함으로 인하여 더하여진 법인데 약속의 자손이 오실 때까지 한시적이라는 거예요. 한시적. 바울사도가 계속 이걸 설명합니다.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설명을 할까? 요즘에 깨달아요. 이 유다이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한시적으로 주어진 이 피 흘림의 제사가 마지막 때, 즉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기 직전에 마지막 미혹이더라고요. 마지막 미혹. 이걸 여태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못 봤어요. 우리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보면은 이 장에 보면은 성전에서 자기를 하나님이다 이렇게 선언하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데, 그게 이제 멸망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가봅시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우리 삼 절부터 시작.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주의 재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절대 주님이 재림을 안 하신다, 이렇게 못을 박아놓으신 거예요. 이천 년 전에 바울 사도가 봤던 멸망의 아들이 아직도 오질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멸망의 아들이 어떤 모습이냐? 저는 그는 시작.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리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바울 사도가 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어, 그대로 헤롯 성전이 무너지지 않았을 때란 말이에요. 바울 사도가 죽고 나서 한 이, 삼 년 후에 이제 이 헤롯 성전이 무너지는데, 이 성전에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마지막 멸망의 아들을 봤단 말이에요. 자, 이 문제를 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의 성전에 대한 이 부분에 있어서 여태까지 이 신학교에서 분분합니다. 분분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에스겔에서 나왔던 에스겔서 사십 장 이후에 나타난 이 성전에 대해서 아주 해석이 분분합니다. 해석이 너무 분분해요. 근데 요즘에 이, 이 히브리 관점으로 공부한다는 이 Messianic 계통에서 유다이즘, 즉 짐승의 육신의 할례와 짐승의 피제사가 아직 유효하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제가 깜짝 놀라면서 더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유다이즘, 초대의 교회를 덮었던 이 율법의 행위에 대한 이 망령이 우리 주님이 오시기 직전까지 계속되어지더라고요. 계속되어져요. 그럼 지난 이천 년 동안은 왜 안 했느냐? 하나님께서 이들의 완악함을 알고 이들이 똘똘 뭉쳐, 그냥 할례한 백성들이 똘똘 뭉쳐서 즉 마귀의 그 힘을 덧입혀가지고 수많은 영혼들을 미혹할까봐 에이디 칠십 년 이후에 성전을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에이디 백삼십오 년 이후에 이 민족들이 그냥 똘똘 뭉쳐가지고 이, 이 로마 제국에 대항하는 이런 과정에서 아주 괴멸을 당했거든요. 괴멸을 당했거든요. 우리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즉 이방인의 시대인데, 이방인의 시대인데, 이방인의 시대에 더 이상 이들이 이런 거 갖고 이방인들을 미혹할 수 없게끔 하나님께서 완전히 묵사발을 만드는 거예요. 묵사발. 자, 여기서 우리가 오해할 점이 있는데, 이게 이스라엘인데, 여러분, 이때 이스라엘은 혈통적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요, 내면적, 이면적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다 하고 정의를 내리셨어요.
음.
그래서 혈통적 유대인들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들이, 이들이 육신의 할례를 통한 이런 것 통해서 똘똘 뭉쳐가면서 계속적으로 우리 주님이 완성하신 이, 이런 그 율법의 행위, 이런 모든 완성한 이 부분을 부인을 해요. 지금도 부인하더라고요. 지금도 부인해요. 유대인을 만나는데 아주 완악하더라. 이렇게 완악할 수가 없더라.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이런, 이런 그, 어, 아브라함 이후로 이천 년 동안 내려왔던 이 유다이즘을 하나님께서 묶어놓으시고, 이방인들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를 때까지 하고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나타날 때까지 있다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오시다가 마지막 때에서 이 마귀와 함께, 마귀와 함께 나라의 본 백성들, 미혹된 백성들이 하여튼 이, 이 초대의 교회 때 했던 것처럼 잠시 동안 저들의 때를 허락하셨다. 허락하셨다. 한번 볼까요, 여기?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자, 육 절 이하에 너희는 시작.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즉 하나님께서 막아놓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막아놓은 그 때가 언제인지는 바울 사도는 모르지만은 칠 절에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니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즉 옮겨질 때에, 즉 저들의 때가 될 때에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멀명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제 농사철이 끝나고 이제 거둘 때가 되니까는 말곡과 쭉제이를 가르는 이런 과정에서 여러분 제삼 성전이 이제 조만간 섭니다. 이들이 이 유대인들 할례 받은 이 백성들이 지금 이천 년 동안 똘똘 뭉쳐가지고 전 세계의 정치, 경제, 군사, 금융 모든 부분들을 장악했습니다. 모든. 그리고 저들의 그 힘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제삼 성전을 세우고 여기에서 뭘 드리고 싶다? 짐승의 희생제사. 즉 그동안 끊어졌던 이 율법의 행위를 드리고 싶어서 아주 안달이 나 있다. 안달이. 여러분들 지금 김종철 감독이나 누가 이런 사람이 제삼 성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막 회자가 되면서 긍정적으로 보고 저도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봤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들이 전부 다 예수 믿는 유대인들이 제삼 성전을 세우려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 때 바울 사도를 대적했던 논리를 가졌던 율법의 행위, 육신의 할례와 짐승 피제사를 갖고 있는 이들의 이 논리를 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세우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아니에요. 바울 사도는 그래요. 하나님이 허르신 것을 내가 다시 세우면 범법한 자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인간들이 세운 그런 성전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지금 더군다나 육신의 할례와 짐승의 이 희생 제사를 드리는 이런 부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꺼려지는 겁니다. 꺼려지는 거예요. 짐승의 희생제사. 왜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대한 이 제사를 폄하하고 혼탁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논리에 빠져서 주의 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칭 똑똑하다는 인물들이 전부 여기 빠져요. 전부 여기 빠져요. 마지막 때 미혹이라고. 마지막 때 미혹. 우리 메시아인 팀 중에서도 그냥 그대로 수많은 영혼들이 여기에 빠졌더라고요. 왜 그럴까? 지금 이들이, 이들이 지금 전 세계를 장악하면서 이 정치, 경제, 지식세계 이런 모든 부분에서 책들이 막 봇물처럼 쏟아져 나와요. 그래서 그 책을 이렇게 탐구하다 보면은 전부 다 이 짐승의 희생제사 논리, 육신의 할례 이런 것들이 아직도 성경적으로 살아있다, 이런 논리로 빠져들어가요. 이런 논리. 여러분 눈, 영적인 눈을 부릅뜨시기 바랍니다.
아멘.
바울 사도가 얘기했던 대로 이런 모든 율법의 행위는 완전히 헐어져 버렸어요. 완전히 헐어져.
아멘. 아멘.
그리고 한 몸을 예비하신 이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하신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 이 십자가의 도인데 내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나니, 즉 예수와 함께 죽고 장사되고 부활한 경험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이 경험을 하면서 지금 영의 세계, 이 영의 세계가 뿜어져 나오는 이 부분에서 다윗처럼 골리앗을 깨뜨려 버리신 우리 주님이 사망 권세, 마귀의 권세를 깨뜨려 버리신 이분만을 의지하는 길 외에는 결코 길이 없어요. 마지막 때 배교의 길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이죠. 삼 절에 보니까 누가 어떻게 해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이 배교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부인하는 것, 이게 바로 배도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투자하셔서 우리 죄를 탕감하시고자 주신 이 아들을 부인하는 게 이게 배도더라고요. 마지막 때 배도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제일 먼저는 누가 배도한다? 혈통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 먼저 배도를 합니다. 근데 이 가운데서 예수를 깨닫고 메시아인 주들, 즉 예수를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빠져나오는 것을 기다리고 계시다. 이제 저들의 때가 되면은 제삼성전 허락하시고 눈으로 현혹되는, 아주 현혹할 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전 세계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마지막으로 봅시다. 계시록 십삼 장. 어떻게 미혹을 한다? 한번 볼까요? 자, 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 내가 보면 시작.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하늘에서 땅에 내려오게 하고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는 일이 왜 있을까요? 바로 엘리야 때 그런 일이 있었고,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 번제물을 쌓아놓고 솔로몬이 대표로 기도할 때 하늘로부터 불이 확 내려왔어요. 즉 성전에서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사인으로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왔다. 여러분, 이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는 이 암시가 뭘까요? 제삼 성전 세워놓고 짐승의 희생 제물을 쌓아놓고 그리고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바라보는 동시 생중계를 하면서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오게 하는 이런 그 조작을 하늘에서 레이저 광선을 쫙 세워가지고 불이 태워지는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을 하면서 거기에서 이 제사를 지도하고 이 이끌어가는 그 한 인물, 그 한 인물을 클로즈업 시키면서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왔다. 이스라엘의 메시아는 곧 우리의 메시아다. 높이 세우는 그가 누구다? 바로 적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정신 차리고 바짝 차리고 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이, 이 망령된 율법의 행위가 지금 신학적으로 지금 전 세계를 덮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했던 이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그렇게 해서 제삼 성전이 곧 세워집니다. 곧 세워지면서 제삼 성전이 세워지는 것을 보면은 내가 가까이 온 것을 알라, 그 말씀하고 연관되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그때 좀 더 더 정결한 모습으로 히브리서 칠 장의 멜기세덱 대제사장의, 즉 예수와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이 연이 점점 더 정결해질 때 제삼 성전이 서고 짐승이 피 흘리며 죽는 모습을 볼 때 꺼리는 것이 꺼리는. 그래서 읽는 자는 그때는 깨달을진저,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얘기했는데, 그때 돼서 말기세덱 대제사장의 성령의 기름을 받으면서 예수와의 신부가 돼 거의 다듬어진 그 백성들이 이 성전에서 드려진 이 모습을 볼 때 그때 딱 깨달아. 아, 저거 멸망에 가증한 것이 바로 저거였네. 여러분 성전산에 딱 가보니까는 맞은편 감람산에서 성전산을 보니까 인간의 탐욕과 모든 더러운 것들이 똘똘 뭉쳐있더라고요. 우리 주님은 성전산으로 재림하시지 않아요. 감람산으로 재림하시는데 감람산과 성전산은 한 이 킬로미터 정도의 이 구렁이 있더라고요. 멀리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요. 사랑하신 여러분, 아담의 뒤를 따르지 말고 예수의 뒤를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승리하신 그분을 따라가면서 궁극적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